자연석을 이용한 조경을 하셨어요. 그 앞쪽에 있는 야외 테이블, 예, 즐길 수 있는 공간, 이 공간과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외부 마감이 벽돌 구조처럼 이렇게 마감을 하셨고요. 벽돌 자체가 고벽돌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풍스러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이 높은 벽면을 이용한 인테리어를 하셨는데요. 모양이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보물 같은 공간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양평군 강상면 신화리인데요. 이 신화리는 양평 읍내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있는 야산의 한 경사면을 깎아서 너무 많은 집들이 모여있는 마을이 아닌 소규모의 마을로 형성된 곳이에요. 양평 생활권에서도 가깝지만 지방도에서 이 마을까지 들어오는 길도 굉장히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도로를 중심으로 양옆으로 주택이 들어서게끔 개발된 마을입니다. 지방도에서 들어오는 마을 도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고 넓은 폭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차량 교차 가능합니다. 입구 쪽에 보시면 차량이 들어갈 수 있는 양개형 도어가 있고요. 옆에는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작은 문이 하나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콘크리트 포장을 다 해놨어요. 차량 두 대 정도 주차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차장 바로 옆쪽서부터 이제 우리 주택의 앞마당인데요. 앞마당은 약간 기역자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잔디마당이고요. 입구 쪽에 있는 담장은 이렇게 조적 담장을 쌓으셨어요. 색감이 굉장히 좋잖아요. 이 색감을 그대로 이용해서 이 앞쪽에다가 야외 수도도 만드셨습니다. 타원 형태인데 옆쪽으로 약간 길쭉해서 모양이 예전에 팔팔 올림픽 경기장 느낌이 납니다. 주차장에서 주택 입구로 갈 수 있는 곳에 판석 잘 깔아놨고요. 넘어가면 주차장의 경계면 쪽으로 작은 화단 만들어 놨는데요. 깔끔합니다. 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자연석을 이용한 조경을 하셨어요. 큰 돌, 자연석 세 개에 앞쪽에는 회양목으로 라운드를 탁 주셨습니다. 옆쪽으로는 자작나무를 여섯 그루 심으셨는데요. 여기도 화단은 잘 만들어 두셨고요. 이 자작나무가 예쁘게 자라면 그 앞쪽에 있는 야외 테이블, 예, 즐길 수 있는 공간, 이 공간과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는 화강석으로 이렇게 라운드를 주고 그 안에다가 소나무를 심으셨거든요. 이 소나무도 굉장히 잘 자란 소나무를 예쁘게 잘 심으셨습니다. 주택의 옆면 쪽으로는 텃밭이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 텃밭 공간 그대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농사 별로 안 좋아하시면 여기를 화단으로 쓰셔도 됩니다. 건물 측면 사이는 관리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자갈을 깔아 두셨습니다. 측면뿐만이 아니라 주택의 가장 뒤쪽도 잡초나 이런 것들 관리하기 편하게끔 자갈을 다 깔아둔 상태예요. 건물을 한 바퀴 돌아보니까요, 전면에다가 다 이렇게 <laughs> 펜스를 다 하셨어요. 네, 비용이 만만치 않았을 텐데 굉장히 잘하셨고요.
옆쪽에 작은 공간까지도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서 측백을 일렬로 쫙 심어놨습니다. 세심함이 돋보이네요. 주택의 전면에서 바라보면 예쁜 적벽돌이 건물을 더 크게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건물이 작지는 않습니다. 외부 마감이 벽돌 구조처럼 이렇게 마감을 하셨고요. 벽돌 자체가 고벽돌이다 보니까 굉장히 고풍스러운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양평군 강상면 신화리에 있는 우리 주택은요, 부지 면적이 오백구십구 제곱미터 백팔십일 평입니다. 대지와 도로로 이루어져 있고요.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의 연면적은 백오십칠 제곱미터 사십칠 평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일에 준공이 된 따끈따끈한 신축주택입니다. 목구조의 이 층 건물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있습니다. 건물의 전면부에는 이렇게 현무암, 현무암으로 돌데크를 다 설치를 하셨어요. 앞, 뒤로 이렇게 폭이 굉장히 깊어요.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입구 쪽은 안으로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넓기 때문에 구조물 설치하시면 썬룸으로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관문 쪽은 고벽돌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목재로 마감을 했어요. 현관문 역시 목재 색깔이고 테두리는 검정이라서 굉장히 예쁩니다. 현관문 안쪽의 전실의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의 전실 크기고요. 전면에다가 낮은 장을 설치해서 예쁜 조형물 놓으시면 들어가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전실도 전실이지만 가장 안쪽에 짜투리 공간 이용해서 낮은 장도 설치하셨거든요. 전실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삼연동 도어 열고 들어가면 일 층에 통로 공간이고요. 이 통로 공간의 구성이 짜임새가 좋습니다. 한쪽 벽면에 절개창 설치해서 채광을 굉장히 잘 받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에는 외부에서 활동하다가 들어와서 손 씻을 수 있게 외부 쪽에다가 건식 세면대 설치하셨습니다. 위쪽에 거울이라든가 벽체 마감도 다 하나하나 신경을 잘 쓰셨네요. 가장 안쪽으로 들어가면 우리 주택의 거실 공간인데요. 와, 거실 공간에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센터에다가 실링팬 설치하고 나머지는 매입등으로 모양을 주셨고요. 이 아래까지의 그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전면에는 거의 전면부를 꽉 채운 창호가 있습니다. 이 창호를 통해서 앞마당 시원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면을 보시면 이 높은 벽면을 이용한 인테리어를 하셨는데요. 모양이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요즘에 미술관 가면 볼 수 있는 현대미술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반대편은 키친룸인데요. 키친룸과 다이닝 공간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공간의 구분을 이런 구조물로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별도의 벽체가 있는 게 아니라 구조물로 표현을 하셨고요. 이 키친룸이 굉장히 재밌는 게 높은 층고에서부터 와이어줄을 내려서 레일 등을 설치를 하셨어요.
여기가 마치 카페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앞쪽에 있는 아일랜드 식탁 굉장히 독특합니다. 딱 이용하기 편리한 칠백이십 높이로 제작을 하셔갖고 싱크대와 고저차가 있고요. 싱크대는 디귿자 형태로 설치를 하셨어요. 키친 룸의 타일이 굉장히 예뻐요. 붙인 방향도 예쁘지만 타일이 약간 오목하게 살짝 들어가서 물결 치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이 타일이 너무 예쁘다 보니까 상부장 굳이 설치를 안 하시고 이 상태로 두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있는 포켓 도어를 열면 나오는 공간은 세탁실 겸 다용도실, 그리고 보조주방과 보일러실 네 가지 용도의 멀티룸입니다. 내부 크기는 작은 방 크기의 거의 삼분의 이 정도 크기가 돼서 네 가지 용도로 사용을 하더라도 답답하거나 좁다라는 느낌은 없습니다. 우리 주택의 통로 공간은 굉장히 즐거운 것 같습니다. 심심할 겨를이 없어요. 한쪽에 우와, 이거 리얼 갤러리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문을 열면 안쪽에 이제 창고 공간인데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계단 밑 공간까지 이용할 수가 있어서 이 공간이 정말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통로 가장 안쪽에는 우리 주택 일 층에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삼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 옆쪽에 보시면 wainscoting으로 문양을 내셨어요. 이 모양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어, 방에 들어와도 참 재밌네 이런 생각 들고요. 반대쪽 벽체를 보시면 템바보드로 벽면 절반을 시공을 미리 해놨어요. 이 부분 때문에 헤드레스트 없는 침대를 미리 갖다 놨고요. 여기다 매트리스만 얹어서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매입등과 간접등 잘 설치하셨고 시스템 냉방기도 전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침실의 안쪽에는 메인 침실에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벽면에 기역자 형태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공간을 비워 놓으셨는데 요 창문이 있어서 이 창문 그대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에 스타일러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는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세면대가 있어요. 이 세면대 이용해서 그냥 손 씻거나 뭐 세수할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 있는 포켓 도어를 열면 여기가 이제 독립적으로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좌변기 놓고 옆쪽에 아예 조적 벽체를 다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완전히 독립적으로 분리를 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메인 침실 옆에 있고요. 계단 참에는 환기시킬 수 있는 창호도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난간도 손수침도 좋습니다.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공간이 있고요. 벽체 쪽에 포인트를 주셨어요. 일 층에서도 봤던 그 포인트 벽체인데 와, 도색으로 굉장히 세련되게 잘 만들었습니다. 전면에 절개창을 주셔갖고 이쪽 벽면도 모양이 좋아요. 이쪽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옆쪽에는 제가 밖에서 제일 궁금했던 공간이에요. 문을 열어보면 이 층에 베란다 공간인데요. 이야, 외벽과 기둥과 그리고 여기 이제 난간 같은 거를 다 조적으로 만드셨거든요. 아래쪽에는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야, 이 공간이 정말 독특하고 세련됐습니다. 반대편에는 이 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 크기는 일반적인 아파트의 공용 욕실 크기고요. 베이직 톤의 따뜻한 색감의 타일 사용하고 가장 안쪽에 아예 파티션 자체로 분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샤워부스 안쪽에서 물 바깥으로 잘 안 튀게끔 잘 만드셨습니다. 거실의 반대편에는 작은 방 두 개가 있어요. 이 작은 방이 어떻게 보면 우리 주택의 보물 같은 공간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야, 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위쪽에 약간 다락 공간 같은 부분은 침실로 이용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 공간에도 창호를 양쪽으로 낸 것도 그렇고 아래쪽 공간에 벽면을 이용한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사이즈가 중간방 크기지만 활용도 면으로 보면 안방보다 더 넓게 쓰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있는 다락 공간에는요, 매트를 놓고 침실로 꾸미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매트 위에 누워서 하늘을 보면 천창을 통해서 달과 별이 보입니다. 반대쪽에 있는 작은 방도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위쪽 다락 공간 이용하고 뭐 계단으로 올라가고 복층 구조이고 다 똑같은데 방의 넓이가 여기는 먼저 왔던 방보다 약간 더 커요. 우리 주택까지의 접근성은요, 남양평 아이씨에서 구 분, 양평 생활권에서 구 분이면 오실 수가 있고요. 잠실에서도 약 한 시간이면 우리 주택까지 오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장점은 넓은 토지와 잘 지어진 주택, 그리고 접근성입니다. 내 가족을 위한 주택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 가족이 들어와서 살면 어, 이 정도면 정말 예, 재밌게 잘 살 수 있겠다, 그런 주택입니다. 보물 같은 복층 구조의 작은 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